제가 항상 자기 입으로 말하죠. 난 착한 사람이라고. 어떻게 보면 좀 어이없죠. 와, 자기가 자기 입으로 착하다고 하네. 이렇게 말하면 보통 어이없어 하죠. 어떻게 자기 입으로 자기를 착하다 하지? 근데 그렇다고 그게 <laughs> 당당하거나 벼슬은 아닌데, 아무튼 전 솔직히 말할게요. 전 착합니다. 진짜 전 평생 싸워본 적도 없고 주먹질 말싸움 평생 해본 적 없고요. 아무도 괴롭힌 적도 없고, 아무튼 저는 비교적 착하게 살았다고 할게요. 논란 없이 살았습니다. 살고 싶고요. 그래서 아무튼 전 착하게 살았다고 제가 가정을 할게요. 착하게 살면 손해보는 것 같아. 손해봐요. 제 생각엔 그래요. 착한 사람은 결국엔 없어져요. 주변에 착한 사람 결국은 사라져. 제 생각엔. 착한 사람은 이제 점점 줄어들 거예요. 점점 줄어들고 어느 시점까지 줄어들고 없어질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의 그 윤리나 가치관이 진짜 진보되지 않으면 저는 착한 사람이라는 건 이제 없어질 거예요. 이득 챙기는 사람만 나올 거란 생각을 해요. 좀 여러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그냥, 진짜 제가 인류학 보고서를 쓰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제가 이런 점을 느꼈다는 것만으로 그냥 들어주세요. 진짜 진지한 얘기도 아니고 그냥 제 생각엔 착한 사람은 결국은 없어질 거야 라는 생각을 했다는 것뿐입니다. 제가 공익이라고 했죠. 공익하면서 썰이 있었나? 잠깐만요. 공익하면서, 아, 그래. 저는 공익도 진짜 착하게 살았어요. 부모님 뻘 되는 공무원분께서 쪼꼬뽀야 이것 좀 여기 옮기고 저것 좀 이거 해줘 하면 네 할게요 하면서 아 이런 거 금방 하죠, 쉽네 하면서 그냥 전 착착 했거든요 바로. 그렇지 않은 공익이 대다수죠. 80%는 안 그러죠. 표정 썩고 대답 안 하고 그러죠. 그러니까 저는 착한 공익 생활을 했어요, 2년간. 그러니까 저한테 어떤 심부름 시키는 분도 그냥 편하게 시켜요. 쪼꼬뽀 이거 좀 해줘. 아, 그냥 할 수 있지? 그냥 이렇게 그럽니다. 아, 금방 할게요 하고 뿅뿅 하고 그냥 쉽게 와. 반대로 진짜 나쁘고 이상한 공익들 있죠. 걔네들한테는 안 시켜. 일을 안 시켜. 일 시키면 짜증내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 일 안 시키면 나한테 시켜. 물론 비밀로. <laughs> 그러니까 딴 부서, 옆 부서 사람이 자기 팀 공익이 일하니까 나한테 시킨 적이 있어요. 전 그래도 힘든 일도 아니어서 솔직히 5분만 움직이면 될 거예요. 그냥 그거 했어. 근데 그조차 안 하고 버팅기는 공익이 많아요. 전 그런 공익 때문에 제가 옆 부서 딴 팀 일까지 많이 했어요. 그렇다고 후회하진 않아요. 손해본 느낌도 안 들어.
그래서 저는 냉정하게 말하면 저는 이 착함 때문에 손해를 봤죠. 반대로 비교적 안 착하고 버팅긴 공익은 나쁜 사람이라 할게요. 나쁜 사람들은 그 나쁜 덕분에 자기가 일을 안 하게 되는 이익을 취했죠. 저는 피해를 보고 나쁜 사람은 이득을 얻었어요. 이런 일이 굉장히 많아요. 진짜 자꾸 자기 입으로 착하다고 말해서 미안하지만 좀 어이없겠지만 그냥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착한 건 아닌 거 저도 아니까. 착한 사람은 손해봐요. 나쁜 사람은 이득 보죠. 왜냐면은 자기가 어떻게든 나빠야 자기가 이득 보는 걸 학습했어. 공익할 땐 그러게 심했어요. 공익할 때 그냥 자기 출근하기 싫다고 버팅기고 출근 안 해요. 그러면 내가 그 일 도와. 내가 그 일 하러 가야 돼. 이것만 봐도 그거잖아요. 전 착해서, 착실해서 나쁜 사람들 뒷바라지하는 일에 처했죠. 나쁜 사람들은 저 같은 사람 덕분에 이득을 취했죠. 왜냐면 자기가 안 나와도 착하고 멍청한 쪼꼬뽀가 자기 일 해줄 거 아니까. 자기들은 놀고 나는 그 사람 일까지 떠맡고. 이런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고 뭐 후회되진 않아요. 전 착하게 사는 게 인생의 가치예요. 전 착하게 살다 착한 사람으로 죽고 싶기만 합니다. 이건 진짜 시작일 뿐이야. 이런 일은 시작일 뿐이고, 더 심한 거는 뭐 제가 대학교 생활할 때 제가 그 재미없고 찐딴 걸 알게 돼서 슬슬 왕따가 되고 있는 시점이었어요. 아, 왕따가 된 시점이었어. 과톡에도 제가 없었을 때가 있었어요. 과톡 초대도 안 된 때. 그러니까 거름 당해가지고 과톡도 제가 초대되지 않았을 때 과에서 이름만 들어본 잘 노는 학생의 여자애가 저한테 카톡을 했어요. 처음. 그러니까 대학 다닌 지 한 6, 7개월 차인데 6, 7개월이 안 되는구나, 기간이. 2학기 중반쯤인데 갑자기 어떤 여자애한테 카톡이 왔어요. 그래서 기뻐서 봤지. 그래서 보니까. 그래서 당연히 뭐 할 말 있나 해서 보니까 야, 너 뭐 있어? 이러는 거야, 딱. 야, 너 이거 있어? 딱 이렇게 카톡이 왔어요. 근데 그게 왜 그걸 나한테 물어봤는지 모르겠네. 내가 그 있게 생겼나? 그게 뭔진 저도 기억 안 나는데 무슨 과제에 필요한 뭐 도구를 찾는 거였어. 그거 있냐고 물어봤어. 이름도 안 불러. 그냥 야, 너 이거 있어? 그냥 이렇게 카톡이 딱 왔어요. 당연히 전 없죠. 그래서 근데 그때도 쪼꼬뽀는 멍청하게 착해서 나 그거 없는데 왜 뭐해? 아, 미안해. 뭐 도움이 안 돼가지고 그런 게 없어가지고 미안. 이렇게 답장 보냈어요. 그리고 답장 안 왔어. <laughs> 그래도 답장 안 왔잖아. <laughs> 그냥 자기 필요한 거 있으니까 물어만 보고 내가 답하니까 답장도 안 하잖아.
이런 일은 많아요. 한 번도 말 안 해본 여자애가 갑자기 카톡해서 야, 너 이거 있어? 아니다, 그거 없는데 뭐 미안해, 그 도움이 안 된다 내가. 그러니까 다 마남. 와, 난 이 낯짝이 신기해. 그럴 수 있는, 그럴 수 아주 당당하고 태연하게 그런 일을 할 낯짝이 너무 부러워. 나도 진짜 나쁜 사람 돼서 그렇게 남한테 이득 뽑고 살고 싶어. 남한테 이득 뽑으면서 살고 싶어요. 왜냐면 그래야 편하거든. 어차피 저한테 카톡한 여자애는 그래도 과에서 이쁨 받고 좋아하는 오빠들이 있으니까 잘 살고, 저는 그냥 그런 애들한테 뭐 이용이나 당하다가 살죠. 한번 이건 그냥 일 얘기일 뿐이고 한 얘기일 뿐이고 딴 얘기도 있는데 딴 때도 똑같아. 딴 때도 똑같아. <laughs> 또 어떤 여자애가 나한테 뭐 있냐고 물어봤어. 그래서 때마침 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빌려주러 갔어요. 아, 빌려달라 해서 뭐 솔직히 못할 건 아니었어. 때마침 나도 밖에 있었고. 그래서 알았어, 빌려줄게. 어디로 갈까 하니까 과자에 놓고 가 이러는 거야. <laughs> 과자에 놓고 가 이러는 거임. 그래서 아, 그래서 직접 받아야 되지 않아? <laughs> 아, 나 바빠. 그냥 과자에 놓고 가. 얘 여기서부터 명령조야. 놓고 가. 처음엔 너 이거 있어? 좀 빌려줘 하다가 야, 놓고 가. 그래서 <laughs> 뭐 저는 뭐 알았어 하고 그냥 과자에 놓고 갔죠. 한 일주일 지났나? 얘가 안 주는 거야. 그래서 용기 내서 카톡했어요. 야, 내가 너 이거 빌려준 거 언제 줄 거야 하니까 과자 있어 가져가. 다 쓰고 과자에 놔서 가져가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사람 새끼인가? 그것도 여자애였는데, 그것도 그 과 잘 노는 여자애였는데 야, 너 과자 있어 놓고 놨어. 과자 있어 가져가. 딱 이 한마디에. 그래서 가질러 갔죠. 조금 기스가 많이 났더라고. 험하게 다뤘는지. 그래서 가져갔습니다. <laughs> 이런 일이 굉장히 많아요. 착해서 손해봤죠. 얼굴 낯짝에 철판 깐 애들은 저 덕분에 이득 많이 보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엔 착한 사람은 이제 없어질 거야. 착하면 손해본다는 걸 점점 우린 학습하고 있어. 나빠지는 게 자기한테 유리하다는 걸 점점 세상이 증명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이걸 배우게 되는 순간 아무도 착하려 하지 않을 겁니다.
나쁜 짓을 하는 게 이득이라는 걸 알게 되면 우린 다 나빠질 거예요. 착한 사람은 나빠질 때까지 이용당하고 버려지겠죠. 저 말고도 이런 썰은 사실 많을 거예요. 저 말고 착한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분들의 이용당한 이야기도 궁금하네요. 진짜 막장까지 이용당하는 착한 분들도 분명히 계시죠. 고등학교 때도 착한 애들은 꼭, 꼭 무시당했어. 고등학교 때 엄청 착한 애 있었는데 맨날 잘 나가는 애들이 걔한테 이건 애나 저건 애나 뺏고 마하고 뭐하고 그랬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슬퍼요. 슬픈데 솔직히 후회 안 해요. 제가 블랙팬서를 되게 좋아하는데 블랙팬서 영화 보면 주인공 아버지가 이런 말을 해요. 아, 너의 주위를 믿을 수 있는 사람들로 둘러싸게 해라. 나쁜 사람들은 알아서 걸러서 착한 사람만 남는 세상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너무 흐지부지 했는데 내용은 그거예요. 그냥 다 좀 착했으면 좋겠어. 물어보거나 부탁할 때 한 번만 그 사람의 심정을 조금만 생각 좀 해주고, 뭘 빌리거나 그 사람에게 어떤 신세를 졌으면 감사도 좀 해주고, 다들 그냥 빌려주던 빌림 받던 신세지던 도움 받던 그냥 다 조금 상대를 좀만 생각해서 그런 부탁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서로 기분 안 나쁘게, 이용당했다는 느낌 안 들게, 착한 사람이 착해서 피해봤다는 생각 안 들게, 조금 좀 권위 있거나 센 사람들도 조금만 착하게 남을 좀 대해줬으면 좋겠어요.